아, 이제 초콜릿 먹어.
안 돼!
왜? 아, 뽑아야 되나? 휘젓고?
당신하고 왜 맥가이버 얘기했잖아. 걔 많이 컸겠네, 막 이.
아, 그때 나 뭐.
그 맥가이버 엄마 아니야?
아니, 작전동 사자. 인천 계양구. 엄마는 몇 번 아빠하고 같이 갔었지.
우리 수육하고 있나?
수육 같은 소리하고.
수육 없어?
아우, 누명.
우리 울면서 했어.
아빠 그것 때문에 눈 맵다고 하면 안 돼, 진짜. 우리 울면서 했어.
세상에.
아유, 말도 못해.
어머, 수육이 없나 봐.
가서 사와.
어떡하면 좋아.
왜?
수익이 없었어.
수육이 없어서 슬프네.
어떡하면 좋니?
세상에, 진짜.
너무 많나?
그러니까.
야채가?
음.
다 놓고서.
된 거 같아?
됐어? 초콜릿 먹어야지.
뭘 먹어?
초콜릿.
얼굴 없는 아저씨야?
배추 김치 장인 같아.
아프리카 생방송이야?
아빠 아프리카 그거 알아?
그러게.
아프리카 TV? 맛있다 이거. 해바라기. 너무 진한 거 아니야? 아, 엄마!
왜?
이거 4월까지야. 맛있다고 먹고 있었는데.
이거 어디서 난 거지?
괜찮아. 아빠 드려.
아프리카 TV인지 뭔지 모르지만 그 시위 장소나 뭐 이런 데 가면은 이거 하나씩 저쪽에다 놓고
예?
이거 도마는 치우니까.
아, 알겠어.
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? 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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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여보, 내 배추도 좀 여기 갖다 좀 놔.
내 배추.
내 배추!
아, 엄마 배추 뭔데?
따로 숨겨놨나 봐.
아니 그거를 걔를 와,
아니, 그냥 놔야지.
난 또
우리 유나 되게 열일하려고 이렇게 됐네?
밭을 뭐 옮기려고 했네 막. 내가 좋은 생각이 또 났어.
좋은 생각 하지 마.
오,
진짜 지난번에 영상 보니까 무슨 맨날 계속 좋은 생각만 해.
완벽한데? 이게 낫겠어.
헐!
왜?
찢어졌어.
어머.
뭐가?
어떡해.
뭐가 찢어져?
그걸 짜바닥에 갖고 그랬구나.
일일 냈다 이랬어.
처음 시작할.
아, 난 일단 시작해야겠어.
나도 일단 시작하려고 앉다가 이렇게 된 거야.
이러다가 시작 못해. 또 확인받으면서 해야 돼 이거. 근데 나는 너무 색깔이 항상 이렇게 허물허물해.
나중에 빨개져.
아니, 언니는 그래도 하네? 속을? 속을 넣긴 넣나?
근데 <laughs> 넣긴 넣어야지.
조금씩 넣어야지. 근데 많이 넣지 말라는 얘기지. 모자라면.
넣네?
요렇게 뭐 묻혀갖고 하나 완성했습니다. 뭐야?
야채 조금 이런 거 있는데?
괜찮아.
괜찮아?
뭐 그 야채나 이 야채나 뭐 다 묻으면 똑같은 거야. 이게 다야?
응.
배추? 응.
응.
그럼 속 남겠는데?
엄마 이 속으로 또 뭐 해?
속으로 할 거 없어. 왜? 남을 것 같아?
남아도 한참 남을 것 같은데 조금씩 보면.
많이 넣어.
작년만 해도 이거 두 개 하지 않았어? 이런 거?
아, 몰라. 난 항상 새로.
기억이 안 나.
끝났어?
왜 그렇게 하는 거야? 그게 더 편해?
만져줘. 왜? 이상해?
까꾸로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봐.
왜? 어.
그럼 안 편해?
그렇게 하고 있는 건데? 아니, 어떻게 하는데 언니는?
이렇게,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 이렇게.
옆으로?
옆으로.
아. 근데 자리가 안 되잖아. 왜냐면 언니가 이렇게, 언니가 어떻게 했지? 자리가 나는 그냥 여기가 이렇게 됐으니까. 한 거지. 다 생각이 있는 거야.
알겠어.
이거 조그만 통으로 바꿀까?
어휴. 어휴.
조그만 통으로는 안 돼.
조그만 통 두 개를 넣는다는 거야?
아니.
행복하네. 아휴, 아빠 오니까 힘든 척 해야지.
언니 줘, 이제. 언니 보고 다 해서.
와.
언니를 줘. 언니를 줘갖고 장갑을 한번 해주라 그래.
오늘 하루 종일 파와 함께하는구나.
고춧가루는 다 이쪽으로 가라.